안녕하세요. 골드상입니다. 고가와 옛 담장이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제1호로 지정된 산청 남사 예담촌을 찾았습니다. 볼수록 아름다운 우리의 전통문화 옛담장 마을 남사 예담촌은 겨울철 트레킹하면서 힐링하기 최고 좋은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을 선물합니다. 주차장에서 예쁜 아치형 육교를 건너 예담촌을 둘러보기 전 데크 계단을 걸어 남악정에 오릅니다. 남악정 전망대에서 오늘 돌아볼 남사예담촌 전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담촌이 들어선 시기는 고려시대로 250여 채 한옥이 있었으나 한국전쟁 때 200여 채가 불에 타 현재는 50여 채 남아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주차장으로 내려와 카페와 향토 음식점을 지나면 고색창연한 담장이 덩굴과 토담으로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예담촌은 지리산 천왕봉의 정기가 서린 천혜의 승지에 조성된 담장마을입니다. 여름철에는 초록의 담쟁이들이 훨씬 더 운치가 있을 텐데 이곳을 통과하면 백년해로 한다는 부부회화나무로 왕이 된 남자를 촬영한 곳입니다. 선비나무로 불리는 두 그루의 회화나무는 서로에게 빛을 더 잘 들게 하려고 몸을 구부려 자랐다 합니다. 예담촌에서 가장 오래된 이시고가입니다. 이곳은 수령이 약 520년 된 향나무를 볼 수 있는 사유제 고가입니다. 선비의 고장인 예담촌의 정서와 아름다운 미가 살아있는 돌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수령이 약 650년 된 감나무로 현재도 감이 열리고 근대 한옥의 서양정사입니다. 이곳은 국악교육의 선각자 박연봉 선생의 생가로 기산관, 교육관, 전시관 등이 있는 기산국악당입니다. 국악당 옆에 백의종군로에 이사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순신 장군이 하룻밤을 유숙한 곳입니다. 백의종군로에 바위를 잘라 도로를 냈다니 특이하군요. 고난의 길로 불리는 백의종군로가 지금은 트레킹하기 좋은 산책로입니다. 용소바위가 있는 남사천을 바라보면서 낭만적이고 운치가 있는 힐링하기 좋은 수변길입니다. 옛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예담길의 등나무 꽃길 터널을 걸어봅니다. 한가롭게 노니는 청둥오리떼를 바라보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을 선물합니다.